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예, 다들 오늘 추운 날 하루들 잘 보내셨나요? 자, 이제 제가 집에 가다 보니까요, 이 시민들이 지금 두툼한 이 점퍼 차림으로 또 패딩으로 이제 다 변해 있죠. 자, 저도 이제 오늘 뭐 이렇게 분주하게 다녔고요. 예, 뭐 지금 이 화면으로 보이죠? 나뭇가지가 지금 이렇게 흔들리고, 오늘 기온이 영상 6도에 그냥 머물렀죠. 여기에다가 <clears throat> 또 예, 여기에다가 또 바람이 또 동반되니까 훨씬 날이 추웠죠. 물론 단지 이제 이 연무나 이런 거 비하면은 주변 환경은 이렇게 깨끗하게 보이는데, 그리고 이제 절기상으로도 이제 완전한 겨울이죠. 겨울인데 <clears throat> 요즘에 이제 뭐 이제 독감 환자들도 늘어나고 있다 그러고, 예, 그러고 있는데 일단 씨큐방송 구독, 추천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예, 그래도 그나마 원래 좀 아쉬운 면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뭐 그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그래도 이 씨큐방송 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. 또 응원해 주신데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. 예, 월요일부터는 예전대로 이제 집으로 가면서 이제 방송을 이제 한밤의 직설 시간이 좀 전에 그치 이제 그렇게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들 많이 봐주시고 또 구독, 추천, 좋아요 눌러주시기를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 지금 이 앞뒤로 지금 차가 지금 많죠. 많고 이런 걸 봤을 때 제가 늘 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 말하지만 진짜 메가시티는요, 이 어느 지역에는 이 소외가 되지 않으면서 또 이 발전을 해야 된다.
제가 전번에도 이제 방송상에서도 제가 얘기를 했듯이 건강해야 되겠죠. 건강해야 되겠고, 지역도 그렇고, 지금 우리가 이 저출산 문제가 이렇게 생긴 게 이 전번에 뭐 지난번에 뭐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뭐 얘기를 하셨지만은 결국에는 이 교육의 이 보면은 개혁 문제, 또 노동개혁 문제, 또 연금개혁, 지금 이것을 지금 방치를 하다 보면은 이 국가적으로도 이 많이 참 어려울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고, 심지어는 이 국가 붕괴라는 이 원칙까지 가죠. 지금 북한에서도 지금 자식을 많이 놓으라고 지금 갖다 그러고 있지만은 이 북한 공산 이 집단 체계가 이 잘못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온 이 북한 국민들이 죽을 맛을 지금 보고 있죠. 물론 우리도 별반 다를 게 없죠. 자꾸 좌파 정권이 최근에 뭐 이상한 소리하고 엉뚱한 소리하고 말도 안 되는 짓거리하고, 그저 보면은 이 자기 자신들만 그저 호의호식하는 이런 부분은 정말 아니다. 저는 뭐 이런 얘기를 오늘 뭐 방송상에서도 해드리겠고요.
요즘 최근에 이제 국회에서도 보면은 이 뭐 예산안 심사가 이 펼쳐진다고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시고 계시죠. 그런데 그것이 정말 이 청년들이 정말 급한 거, 그거는 뒷전이고, 이 더불어민주당 지금 사람들이 자기 우선주의에 지금 빠져서 여러분들도 아다시피 지금 현 정부에 어디 보면은 이 협조를 전혀 안 해주고 있죠. 지난번 대통령께서도 국회 시정 연설 후에 이재명에게도 그런 얘기를 했고 있지만은 결국에는 자기 자신들이 지금 이 사법 리스크에 걸린 나머지 이 국민들 삶을 지금 호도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 지금 있지 않느냐. 저도 지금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. 이 다음 주 수요일쯤 되면 제가 아무래도 이제 가장 이제 바쁘게 이제 움직여야 될 그 시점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이틀은 제가 이제 이 준비를 또 해야 또 내년에 이제 그런 준비를 제가 지금 할 수가 있겠고요. 아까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했죠. 아까 그 국회 시정 연설에서도 이제 윤 대통령께서는 협조를 지금 모든 분위기가 어렵고 하니까 협조를 해달라 하니 나중에 되니까 그 피켓 들고 어디까지 이상한 짓거리 한 의원, 그리고 대통령에게 어디 보면 물러나라는, 대통령은 임기가 보장된 정무직이죠. 물러나라고 어디 보면은 이상한 소리 하는 의원, 또 악수를 제대로 갖다가 거부하는 의원, 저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. 이런 사람들이 과연 이 제정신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가.
아까 제가 댓글을 이렇게 봤는데 아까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, 내용을 썼죠. 뭐 짜증이 난다면서 이제 저는 그 사람인데 내 묻고 싶죠. 왜 짜증이 나는지. 이런 좌파 꼰대 마인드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 지금 미래 세대들이 그 고통을 받고 있는 줄은 모르시는 것 같죠. 그래도 잘났든 못났든 일국의 대통령까지 지냈던 분인데 자기 갈 자리가 없어서 그리고 집안에 유해가 봉환이 됐다는 거는 국가적인 망신이죠. 저는 적어도 그렇죠. 좌파 세력들이 그렇게 입에 개거풀 물고 백골 애걸을 치고 심지어는 전 대통령이라는 이 존칭을 빼고 무슨 씨라고 하는 거. 그래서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전두환 전 대통령께서 이제 유언대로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까지 이제 가게 되었다. 그리고 전두환 전 대통령 시기에 우리가 이 남의 돈을 이 빌려다 이제 받는 국에서 이제 그때 그 시기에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외국으로부터 이제 돈을 받는 입장이 되었죠. 그리고 전자화 시대가 이루어졌고 칼라 TV 또 중산층이 그때 당시에 이제 많이 늘어났죠. 그리고 3조 호황, 아시안게임, 올림픽, 뭐 프로야구, 우리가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삶에 그런 여유가 별로 없었죠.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제 마이카 보험 시대가 열렸던 것도 그 전두환 전 대통령 시기에 이루어졌죠. 그렇게 미워하는 그 세대에서 우리가 그 시기에 대한민국이 이 근간의 틀을 갖췄다. 그리고 이제 노태우 전 대통령 시절 그리고 제가 왜 이 김영삼을 내가 선택을 했지만은 미운 것도 결국에는 그렇죠. 내가 그런 보복을 당했다 그래서 안 갚으면 하는 그 짓은 아니죠. 결국에는 그 나라 경제가 어려워져 가지고 결국 IMF 돈은 돈대로 다 써가지고 갔다. 사실 그때 당시에도 일본을 비껴 나왔죠. 물론 그 경복궁 앞에 있는 그 중앙청을 철거를 하는 거는 그거는 잘한 일이었죠. 그렇지만은 이 <clears throat> 일본에게도 충분한 설명을 해서 이 남의 나라의 이 왕궁 앞에 그 있는 것은 아니다. 그때 당시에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IMF가 그때 당시에 온 것도 결국에는 우리가 그것을 이 제대로 이제 대처를 하지 못했던 부분, 그리고 그때 당시 정부가 이 국민에게 몇 달 전부터라도 그것을 숨길 것이 아니라 이 알려야 되죠. 그리고 야당을 설득을 해서라도 그때 당시에 금융법을 빨리 통과를 시켜야 된다. 그 미적거린 사이에 이 수많은 사람들이 극단적 선택을 하고 자살을 하고 일자리에서 또 쫓겨나고, 그래서 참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이 있었다. 저는 뭐 그런 얘기를 제가 이 방송에서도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지금 이 고립이 있고 이 어리숙한 이 좌파들만 내놓고는 대다수 국민들은요, 지금 이번 비 들어서도 많은 발언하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남대로는 지금 잘하고 있다. 그리고 외자 유치나 외교하는 거나 어떻게 하든 간에 방해를 지우고 거리 빨리 뛰쳐나와서 윤석열 탄핵이라고 지랄하는 인간들이 과연 제정신들인가. 그래서 왜 제가 뭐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느냐.
내년에 정말 올바른 선택을 해서 대한민국이 올바른 방향대로 가도록 하는 일, 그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죠. 그래서 우리 방송을 지금 CQ 방송을 이렇게 들어주시는 분들이야말로 제대로 아실 것이다. 결국에는 뭐 메가시티 일도 그렇고 우리가 그렇죠. 전에 어른들 하는 소리가 지을 땅과 농쟁기를 다 마련해줘도 그것을 활용하지 못하면은 이 바보 등신 소리 들을 수밖에 없는 것 경우와 마찬가지로 문재인 정권은 솔직히 말하면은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그 국고를 전부 다 써버렸다 그러죠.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. 돈 한 푼 없을 때 뭘 한번 해보려고 하면 엄두가 안 가죠. 잠깐만요. 예. 그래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것이 이제 이 대한민국 이 정상화를 위해서 가는 길이죠.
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모든 것이 대한민국 틀 안에서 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체제 또 미래가 있는 삶, 이번에 말도 안 되는 그 보면 이재명 판결을 때린 이 인간들은요, 뭐 강규태나 또 심지어는 이제 뭐 유창훈이나 이 상식 이하의 판결을 함으로써 죄가 있으면 죄를 받고 죄가 없으면은 또 잠깐 내가 가겠습니다. 잠깐 기름을 넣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, 안녕하세요. 예,
키 좀 주세요.
키, 예, 한 10,000원만 주세요.
아, 얼마나요?
예.
키 있어야 되는데.
예?
두 번 돌리는 거 되네.
예. 예. 그래서 이제 이 대한민국 이 정상화는요, 누가 더 진실되게 이제 국민들을 생각하고 또 국익 외교를 펼칠 것이며 당당한 이 대통령이 될 것인가. 지금 저는 이 더불어민주당 세력들이 한심한 게 지금 이 변방에 있는 이 한동훈 법무장관을 오히려 이 차기 대통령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다. 그러면은 그게 모든 부분에서 이 보면은 이 한동훈 법무장관인데 지금 미치고 가는 수밖에 없는 게 그 자기 자신들이 일을 그만큼 벌려놨다는 것이죠.
그래서 워낙 이제 덩어리가 크니까 그걸 그럼 정상적으로 하면은 지금 보면 이제 무소속에 가 있는 이제 양향자 의원의 말처럼 적어도 한 20명에서 30명 정도는 거의 감옥소로 간다고 이제 그 말이 나오죠. 그러니까 이놈들이 지금 이재명 이 방탄 리스크에다가 말도 안 되는 식으로 뻑하면은 심지어는 참 하도 기가 차서 제가 말이 안 나오는 게 지금 국익을 위해서 지금 같은 기업 활동을 해야 될 사람을 또 그래가지고 어리 갖다 말도 안 되는 죄목을 엮어가지고 어리 갖다 감옥소 집어 열라는 그거는 아니라 보죠. 그래서 저는 이 기업 활동이나 또 국정을 이끌어가는 이 대통령에게 더 이상 이제 갖다 허튼 짓거리를 하지 말아야 된다. 그래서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일상들이 전부 그거죠. 어떻게 하면은 더 빚을 더 늘려놓을까? 지금 같은 그 사람들 머리에는 뭐 오로지 같은 그 생각밖에 없죠. 그래서 정말 우리가 그렇죠. 돈을 전에 어르신들 말처럼 돈이 있다면 그 돈을 어떻게 그렇게 쓰느냐. 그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. 그래서 뭐 제 방송을 지켜보는 이 씨큐방송, 이 씨큐방송 이렇게 뭐 보시는 분들은 다들 잘 아죠. 그래서 주변으로부터도 설득을 해야 되고 심지어는 이 지금 젊은 세대들이 보면은 이 좌파에 지금 물들어서 지금 이 제대로 된 이 판단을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. 그래서 결혼을 해서 또 아이를 놓고 그 아이를 키우면서 또 미래를 또 꿈꾸고 그런 삶이 이어질 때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죠.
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다음에 이제 지도자가 이제 어떤 분이 나올란지 저는 그거는 제가 뭐 확실하게 뭐 얘기는 못 하겠습니다만은, 정말 할 말 하는 지도자, 또 국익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는 이 지도자에게 우리가 그렇죠. 제가 늘 잘하는 말이죠. 우리가 돈을 이 10만 원을 내고도 아깝지 않는 그런 데가 있는가 하면은 오히려 내가 단돈 10,000원 써도 도리어 가다 정말 막 이 뒷맛이 경치 못한 욕이 절로 터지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봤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얘기해 드린 부분은 이런 부분을 제가 오늘 얘기를 해드리게 됩니다. 예, 다들 씨큐방송 본채널과 이 파이브 채널 구독, 추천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자, 예, 이 추운 날 이 따뜻하게 따뜻한 물 드시고요. 늘 이 따뜻하게 해서 이제 남은 토요일 시간들을 보내시기를 바라면서, 자, 저는 내일 오전에 이제 일요일의 이슈에서 이제 여러분과 또 소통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남은 시간들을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내일 오전에 여러분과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시간들 되시고요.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 들어갑니다.